어, 한 오 분 정도의 시간 동안 이제 일출이, 어, 운 좋게 제가 포착을 해서 사진을 찍었는데, 어, 오 분 지나니까 이렇게 다시 안개 속으로, 어, 접어들었습니다. 그 찰나의 순간 오늘 멋진 일출을 또 보게 돼서 기분 좋고, 어, 이제 설명절 동안 먹었던 그런 기름 찌꺼기를 제거해야 될 시간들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여러분 오늘도, 어, 좀 산책도 하면서 또 휴, 어, 휴식도 즐기면서 일하시는 분들은 뭐 일하시고, 어, 또 쉬는 분들은 또 쉬시고, 저는 산책을 한 두 시간 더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음, 산에는 사람들이 거의 보이지가 않네요. 아, 좀 스산하고 좀 음산한 기운이 감도는 뭐 그런, 아, 산 능선인데, 아, 저는 이런 게 좋습니다. 혼자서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주변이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아, 뭐 앞으로의 일을 뭐 계획하고 생각하고 이런 것들이 좋기 때문에 매일 산행을 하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새벽부터 미친 짓이다 라고 할 수 있지만, 어, 저는 오히려 이 새벽 아무도 없는 요 아침 요런 산길, 요렇게 산 능성이 산 정상을 밟는다는 것은, 어, 나에게 뭐 또 다른 뭐 에너지기 요런 것들을 뭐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여러 사람들이 가는 것도 좋겠지만, 음, 그건 가끔씩 가는 게 좋고요. 저는 오히려 이렇게 혼자서, 어, 좀 고독을 씹으면서, 사람은 고독은 할지라도 고립은 되지 말자고 했죠. 어, 그래서 저는 이런 고독을 즐기고, 하지만 고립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좋은 뭐 경치라든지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혼자서, 어, 산을 거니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주변에 시끄럽게 사람들과 함께 가는 것보다는, 아, 오늘따라 주변에 새소리도 잘 안 들립니다. 뭐 안개가 껴서 그러나, 어, 보통 이 정도 시간 되면은 새소리가 많이 지저귀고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오늘은 조용하네요. 좀 분위기가 좀 스산한 느낌. 어, 오늘은 운 좋게 아침에 잠깐 고개를 내민 햇빛을, 예, 일출을 보긴 봤지만 한 오 분 정도의 시간을 저한테 좀 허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 기분 좋은 또 아침 일출의 길을, 예, 받았습니다. 아, 그런데 뭐 오늘 뭐 종일 이렇게 날씨가 흐릴 것 같아요. 안개 끼고.
아, 사람들이 뭐 다 명절 고향 갔나? 고향 못 갔을 건데 너무 조용하네요 오늘. 이렇게 아침 되면은 일요일 아침에는 사람들이 산행을 좀 하러 오는데 오늘따라 이렇게 시간이 일곱 시가 넘었는데도 사람들이 거의 눈에 띄질 않는 거 보니까 아, 좀 어제 많이 먹고 뭐 잘 쉬었나 봅니다. 하여튼 간에 어, 설명절 잘 보내셨죠? 어, 그동안 먹었던 음식 그리고 기름기가 많은 음식들이 이제 뱃속에 가득할 건데 어, 좀 일어나셔 가지고 주변에 산책, 주변에 뭐 동네를 한 바퀴 돈다든지 아니면 저처럼 가벼운 이게 산, 어, 뒷동산에 올라서 예, 산책을 해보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일 듯 합니다. 음, 여러분들은 혼자 다니지 마시고 주변에 뭐 가족들, 그 친구들과 함께 다니면서 즐겁게 떠들면서 예, 재밌는 얘기도 하고 어, 그렇게 좀 서로 간에 소통을 하면서 어, 올라가세요. 그러면 더 심심하지도 않고 지루하지도 않을 겁니다. 아, 저는 워낙 이게 익숙하다 보니까 오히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 있으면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음, 하지만 가끔씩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산행을 같이 하시는 분들과 어, 함께 하면 어, 좀 더 좋을 것도 같기도 하고 어, 가끔씩 함께 어, 먼 곳에 산에 가서 뭐 맛있는 음식도 먹고 사진도 찍고 뭐 이렇게 하는 소통의 장도 필요도 필요로 할 것 같습니다. 아, 코로나 때문에 뭐 거의 산행은 거의 한, 한 육 개월째 못 가고 있는데 단체로 어, 이제 뭐 백신이 곧 이제 맞고 나면 한 열 말부터 백신을 맞는다고 하죠. 우리 보통 일반인들도 한 오월달, 유월달 정도 되면은 맞을 것 같은데, 아, 뭐 한 올 여름 되기 전에는 여럿이 모여서 즐거운 또 산행을 아, 했으면 합니다. 여러분, 아, 오늘도 어, 즐거운 그런 주말 보내고, 아, 그동안 먹었던 음식들 소화 잘 시키면서 어, 또 내일을 위해서 좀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너무 상쾌한 아침, 비록 어, 눈무 안개가 이렇게 짙게 깔렸지만 가벼운 발걸음으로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안녕. 아이고 귀여워라. 청소를 못해. 안녕. 안녕. <laughs> 신기하지? 나도 신기하다, 너가 보는 거. 아, 아침 먹었냐? 아침 먹었어? 아이고, 응. 그래, 재밌게 놀다가 밥 잘 챙겨 먹어라 얘들아. 어? 알았지? 아이씨 간다.
아, 여기 이제 불태령, 불웅령, 어, 제가 매일 올라오는 곳에 또 왔고요. 아이고, 운무가 너무 많이 끼다 보니까 아예 그냥 시야가 너무 짧습니다. 아, 여기서 또 이제 만남의 광장 그쪽으로 또 이동해서 거기에서 초읍 어린이 대공원으로 해서 한 바퀴 삥 돌 예정입니다. 아, 다시 출발. 어, 땅이 <clears throat> 녹아서 그런지 어, 지금 산길이 굉장히 좀 축축하고 좀 미끄럽습니다. 아이고, 이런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미끄러운 게 잘못 헛디디면 미끄러질 것 같은데, 날씨가 오늘 영상 어, 팔 도, 구 도, 어, 어제는 한 십 도, 십몇 도 정도 됐었는데 어, 갑자기 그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좀 적응이 안 되네요. 또 내일부터 추워진다고 하는데 얼마나 추워질지 모르겠지만, 음, 이제 뭐 그렇게 추워지겠습니까? 이제 겨울이 다 지나갔는데. 아이고, 자, 조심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남의 숲까지 내려왔습니다. 저는 저기 운동기구에서 운동을 좀 하고 다시 여기 어린이 대공원 쪽으로 어, 내려갈 예정입니다. 아, 이제 산행은 거의 다 끝났고요. 여기서 어린이 대공원 쪽으로 쭉 가면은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걸리겠네요. 자, 여기서부터는 어, 편백나무 숲인데요. 어, 나무가 다 거의 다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 가지고 어, 굉장히 어, 밀집되고 울창한 그런 숲길입니다. 아, 이거 누가 이렇게 심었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어, 경치가 좋습니다. 사람들도 많이 올라오네요. 이제
쉘터, 쉘터 말라고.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올라갔습니다. 이제 시간이 좀 지나니까 사람들이 많이 올라오네요. 이제 산행은 다 했고 이제는 자, 마무리하고 내려갑니다. 자, 이제 종착지 어, 어린이 대공원 입구입니다. 아, 이로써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리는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음.